안녕하세요. 하늘, 새하늘 부모님. 무더운 여름이 다시 또 찾아왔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는 즐거운 여름이지만 우리 부모님들께는 조금 힘드신 여름일 수도 있겠습니다. 무더위는 찾아왔지만 피해 없으시기를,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걱정이긴 하지만 피해 없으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올해도 쑥쑥 몸과 마음이 자랐고요. 그리고 이제 방학이 끝나고 나면 2학기를 준비합니다. 8월의 새하늘은 평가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보육진흥원에서 실시하는 어린이집 평가제는요, 양적인 부분, 질적인 부분, 교육적인 부분, 모든 부분에서 A, B, C, D 등급으로 나누는 평가제입니다. 4년 전에 저희는 올 A를 맞아서 지금 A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부모님들의 협조 아래, 우리 선생님들의 열정 아래 또 한번 A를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방학 동안 힘드시고 지치시겠지만 비 피해 없으시고 해충 피해도 없이 무사히 잘 지내신 다음에 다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새하늘 부모님 많이 협조해 주시고 마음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엄마 말 잘 듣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선생님들 1학기 동안 애쓰셨습니다. 자, 모든 하늘 새하늘 가족 여러분, 건강한 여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